이건 거래가 거의 없는 카드라서 한 칠, 팔천만 원 할 것 같은데요.
최대 수익이 얼마까지 나왔는지가 궁금하거든요.
구십만 원 주고 샀었어요. 가장 많이 비쌌을 때는 삼천만 원. 딱히 공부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스포츠를 보는 거죠. 그리고 스포츠를 많이 보면은 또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스포츠 카드를 아주 오래전부터 수집을 하다가 지금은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또 유튜브도 하고 있는 배우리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선 스포츠 카드가 뭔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돌 포토카드 많이 모으잖아요. 다만 그 대상이 이제 아이돌이 아니라 스포츠카드라는 이름처럼 스포츠 선수들을 대상으로 하는 카드고요. 이렇게 예시로 하나 보여드리면 누구나 다들 아실 법한 마이클 조던이 담겨있는 이런 카드가 바로 스포츠 카드입니다. 네.
이 가게 안에 있는 카드들을 다 돈으로 환산한다면 얼마 정도가 될까요?
저와 어, 파트너 관계에 있는 샵인데, 여기 있는 카드들 제가 전부 알기로는 그냥 수억 단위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좀 가장 비싼 카드는 어떤 게 있을지.
여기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다 몇십만 원 단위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마켓에서도 거래하기가 되게 힘든 카드고, 어우, 이런 카드를 숨겨놓으셨구나.
아, 지금 어디 갈, 오늘 배송 중이야.
야, 이거 요즘 얼마예요?
몰라.
이건 거래가 거의 없는 카드라서 실제로 얼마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한 칠, 팔천만 원 할 것 같은데요. 안녕히 계세요. 네. 일단 선수가 마이클 조던이고요. 여기 보시면 스펙이 있는데 구십육 년도에 발행된 카드거든요. 구십육 년도에 발행된 카드 중에 디자인이 가장 화려하고 멋져서 수집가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었던 카드이고, 뒷면에 보시면 한정수가 있어요. 백오십 장 한정 중에 오십구 번인데요. 사실 요즘 나오는 카드들은 백오십 장 한정이라고 하면은 엄청 많은 한정인데 벌써 삼십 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찾기 힘든 카드라서 수집가들이라면은 카드를 어느 정도 모았다면은 누구나 한 번쯤 갖고 싶을 드림 카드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십 년 전에 봤을 때 한 오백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십 년 전에. 그때 만약에 구매를 했었어도 지금까지 갖고 있었다면은 어, 성공한 거죠.
근데 옛날에 발행된 카드치고 되게 퀄리티가 좋네요.
그 당시에 이거를 처음 갖고 계셨던 분도 보관을 되게 잘하셨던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이제 구라고 써있는 숫자가 있는데, 이게 이제 카드의 컨디션을 검증해서 쉽게 얘기해서 그레이딩을 해주는 서비스거든요. 근데 이 당시에 카드가 구 점이면 아주 훌륭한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요소가 있는 카드들이 비싼지 설명을 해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아무래도 스포츠 선수들이 담기는 카드이다 보니까 누가 담겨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카드의 종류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런 카드는 보시면은 이제 선수의 친필 사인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사인 카드.
이런 종류가 있고, 요거는 그냥 기본 베이스 카드인데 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선수의 신인 시절에 발행된 루키 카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선수가 좋은 활약을 하고 수집가들의 주목을 받고 카드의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수집가들이 많이 찾고 가격이 오르는 거는 바로 루키 카드예요. 아무래도 신인 시절의 카드를 많이 찾기 때문에 루키 카드가 상승폭이 가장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되게 유명한 카드예요. 이거는 제가 정확히 이천십 년도에 구십만 원 주고 샀었어요. 요즘 시세는 한 천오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비쌌을 때는 삼천만 원 정도 했었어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국뽕 카드는 그런 거 없나요?
박찬호 선수 사인 카드가 일단 공식적으로 발행된 사인 카드 자체가 정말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딱 두 종류의 발행 장수도 합쳐서 한 삼십 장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호가는, 호가는 한 이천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스포츠 카드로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실제로 좀 계시는 편인가요?
예, 계시죠. 선수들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전략적으로 특정 선수의 카드를 많이 모아서 예, 투자를 진행하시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본인이 좋아하는 종목, 그리고 본인이 좀 관심 있는 선수를 머릿속에 품고 오시면 제일 좋아요.
네.
본인이 어떤 스포츠 종목을 좋아하고 어떤 선수에 관심이 있는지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자신의 버젯도 좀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돼요. 이제 학생분들이 순수하게 스포츠가 좋아해서 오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 학생분들에게 고가의 카드를 권해드릴 수는 또 없는 노릇이니까, 일단 저는 NBA 제일 좋아하고요. 여기 보시면 NBA 카드들이 많이 있는데 위에 있는 걸수록 고가거든요.
삼백오십만 원, 뭐 이백구십오만 원?
네,
되게 고가네요, 박스 하나에.
맞아요.
요즘 좀 주목하고 있는 선수 카드도 여기 있을까요?
요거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루카 돈치치라고 이천십팔 년도에 데뷔한 선수예요. 저는 이 선수의 뭐 스타일이나 실력이나 인성이나 아니면 자라온 환경이나 심지어 외모 같은 것도 봤을 때 뭐 너무 괜찮다고 판단을 해서 이 선수 카드를 좀 많이 모았었고,
외모도 보나요?
아, 관상도 중요합니다. 예. 만약에 선수들이 있는데, 어, 그 선수들의 능력이 비슷하고 뭐 팀도 비슷하고 가치도 비슷하다라고 평가가 됐는데 한 명만 고르라고 한다면은 저는 외모를 좀 보는 편이에요.
아,
이건 제, 저 개인적인 그거긴 한데 약간 관상도 과학이라고 믿고 있어가지고.
이분이 좀 관상이 좋으신가 봐요.
아, 보시면은 어, 일단 잘생겼어요. 잘생겼고 요즘 살이 찌긴 했지만 좀 그렇습니다.
아, 어떤 식으로 좀 투자 공부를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일단 뉴스를 많이 봐요. 뉴스를 많이 보고 결국은 그 선수의 모습이 담긴 이런 현물이 거래되고 있는 마켓의 트렌드를 좀 많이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카드가 거래되는 플랫폼에서 이 선수의 카드를 검색을 하고 watching을 해놓고 실제로 거래 가격이 어느 정도의 종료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추이를 보면서 이제 구매 시점을 좀 결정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보통 사인 카드는 autograph라고 하는데요. 그 줄여서 그냥 오토라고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마이클 조던 오토라고 치면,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판매 중인 상품들이고 이미 판매가 종료된 거는 필터에서 판매된 상품 눌러보시면은 아, 이 카드가 최근에 언제 얼마에 판매됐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선수의 카드는 이미 비싸 있습니다. 가격들이. 어, 이 선수는 스탯도 괜찮고 어, 기대치도 충분한데 가격이 의외로 좀 별로 높지 않은, 사람들이 아직 찾지 않는 그런 경우는 보통 그 선수가 속한 팀이 좀 스몰 마켓이거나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어, 예를 들자면은 이 돈치치가 데뷔했을 때 음, 같은 팀에 제일런 브라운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음,
제가 아는 분이 그 제일런 브라운 선수의 활약을 직접 미국에서 NBA 직관을 갔다가 그 선수의 활약을 눈앞에서 보셨대요. 근데 그 선수의 활약을 눈에서 보니, 눈앞에서 보니까 아, 얘는 정말 농구하는 센스가 다르고 진짜 잘 될 수밖에 없는 선수다라고 해서 이 선수의 카드를 봤는데 너무 가격이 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카드라고 할 때 그 당시에 돈치치의 카드가 백만 원 했으면은 제일런 브런슨 카드는 오만 원 정도밖에 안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선수의 좋은 카드들을 많이 구매를 하셨어요. 그리고 비로소 얼마 전에 이제 그 제일런 브런슨 선수가 소속된 뉴욕 닉스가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가격이 엄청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굳이 뭐 퍼센트로 말씀드린다면은 한 이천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달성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딱히 공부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스포츠를 보는 거죠. 그리고 스포츠를 많이 보면은 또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제가 보고 어떤 선수들의 활약을 누적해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눈에 띄는 선수들이 생기거든요. 이제 당연히 그 선수에 주목을 하게 되고 기록도 찾아보게 되고 앞으로의 전망도 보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선수에 대한 지식들이 쌓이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스포츠카드 투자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은 일단 어, 현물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보관이 용이하다라는 거.
코로나 시기에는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높은 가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때는 그냥 아무거나 사서 갖고만 있어도 가격이 좀 많이 올랐던 시즌이기 때문에 나름 이 스포츠 카드가 가지고 있는 투자적인 부분에서의 그런 잠재력이나 파워가 크게 돋보일 수 있다는 걸 증명했던 것 같아서 큰 임팩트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최대 수익이 얼마까지 나왔는지가 궁금하거든요.
그냥 단품으로 말씀드리면은 구십만 원에 사서 삼천만 원짜리까지 만든 거, 그 정도까지 다이나믹하게 오른 거는 사실 손에 꼽는 편이고, 뭐 이십만 원에 샀는데 사십만 원 되고 그런 것들은 좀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대표님이 좀 기준으로 갖고 있는 차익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일단 두 배요. 플랫폼에서 판매를 했을 때 따르는 수수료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구매할 때도 또 해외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배송비나 아니면 세금 같은 것도 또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거래할 때 수수료는 어떻게 돼요?
플랫폼마다 달라요. 저희가 이제 해외에다 판매를 하게 되면은 그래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감안을 해야 되고, 그리고 살 때도 저희가 이백 달러 넘는 거는 부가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십 퍼센트를 내야 돼요.
네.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두 배 정도는 되어야 그래도 어느 정도 부수적인 걸 떼고 어, 수익다운 수익이 조금은 눈에 보이는 것 같아서 투자 목적으로 구매를 했다가 재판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 정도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두 배면 굉장히 높은 수익률인데요.
뭐 단기간에도 몇백 프로가 오를 수도 있는 게 바로 이쪽 카드의 특징이다 보니까
많이 오르는 대신 갑자기 확 떨어지는 카드들도 있겠네요.
뭐 사생활 때문에 떨어질 때가 사실 가장 마음이 아파요. 실제로 판매가 안 되는 경우도 어, 간혹 있어요. 그 있을 때는 그냥 제가 추억으로 간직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냥 어디 잘 모셔놓는 경우도 있고, 뭐 승부 조작을 했다, 이제 그냥 찢어버릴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애초에 어떤 선수를 좀 재판매 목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그 선수의 에스엔에스에서의 어떤 뭐 빈도나 아니면 컨텐츠의 어떤 장르나 이런 것들도 좀 보려고 하는 편이에요. 제가 실제로 주목했던 한 선수는 카메론 존슨이라고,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게 테마가 거의 가족, 그 다음에 이제 종교.
아,
이 선수는 정말 사고를 칠 위험은 정말 없어 보인다.
실제로 잘 되고 있나 보네요.
어, 그 선수는 처음에 제가 딱 기대했던 그만큼만 그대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도 예전보다는 인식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투자 백 퍼센트로만 보고 접근을 하시면은 실패할 확률이 너무 높다라고 일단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작은 그냥 순수한 팬심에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내가 좋아하는 선수를 응원하는 마음, 또 내가 주목하는 선수가 성장하는 거를 같이 바라보고 그 선수의 성장을 응원하고 싶은 마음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이제 그 선수의 스탯도 뭐 매일 챙겨보게 되고, 그 선수가 좋은 활약을 한 날은 나도 기쁘고, 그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은 나도 왠지 아프고, 그런 것들을 같이 겪어 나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투자로 인한 수익이 아닐까라는 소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예전에 어렸을 때 동네에 있었던 NBA 카드샵 한 번쯤은 가보셨을 거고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도 이렇게 남아있고 저희가 어렸을 때 했던 거랑은 좀 다른 성격으로 이렇게 좀 산업적으로 아니면 투자재 같은 성격도 띠고 있고, 스포츠를 좋아하는 마음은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비슷하실 테니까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신다면은 좀 무료한 일상에 상당히 좋은 활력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다 자고 자기 혼자 자기 방에서 카드 이렇게 감상할 때가 가장 행복한 시간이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아요. 그런 일상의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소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스포츠 카드라고 하는 게 생소한 분야일 수도 있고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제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 삶에도 재미있는 그 무언가가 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